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십이일 열한 시가 다 되어가네요. 일단은 시장을 좀 먼저 좀 잠깐 보면 지금 일봉이 오, 코스닥 오일선이 팔백사십일 점 칠인데 일단 그거를 깼네요. 깼고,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여기 이렇게 꺾여 내려왔잖아요. 이렇게 꺾여 내려오면 여기 한 여기 자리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자리가. 그러면 이제 이런, 이런 급락이 좀 다시 한번 이렇게 나올지 뭐 아닐지는 모르겠지만, 요때랑 지금이랑 좀 다른 점은 이 빨간색이 나오고 이, 이탈을 했으면 한 번 더 올라오는 경향은 있거든요. 이, 이런 식으로 왔다가 무너졌다가 올라가고 왔다가 무너졌다가 이런 식으로 되는 경향이 있는데, 일단 오일선이 깨졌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할 필요는 있고, 뭐 내일장에 만약에 개인이 막 매도를 해버린다면 그래도 마지막 팔백칠십 정도까지는 한 파동 더 올렸다가 좀 떨어질 수도 있다. 그렇게 머릿속에 일단 넣어놓고 좀 매매를 좀 보면, 그래서 일단 종목을 한 세 종목 정도를 먼저 보면 이 티로보틱스랑 동양물산, 더네이쳐홀딩스 요 세 종목을 보려고 하는데, 그 전에 좀 케이탑 리츠라는 게 제가 어디서 하여튼 영상을 남겨드렸는지 실시간에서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, 이거를 제가 분석을 한번 했었긴 했었어요. 했었는데 아, 요땐가 하여튼 분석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그때 말을 어떻게 드렸었냐면, 얘가 좀 특이하다, 뭔가 이렇게 장내 매수가 막 들어오더라, 한 팔백 원대에. 그래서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볼까 이렇게 좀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, 결국 그냥 이렇게 올려버렸네요. 그래서 일단 뭐 따라갈 수는 없는 노릇이고 뭐 구경을 해봐야겠죠. 뭐 중간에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라간 거를 쳐다보는 게 아니라 그 분석했던 그 방법으로 또 다른 종목을 찾아봐야 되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래 물려 있다가 이 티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.
이거 매수하라는 거 아니에요. 좀 조심하세요. 제발. 여기 보시면은 티로보틱스가 요 수익률이 마이너스 사십오가 아니라 지금 여기다가 오십을 더해야 돼요. 이게 무중이 있어가지고 무중 가격은 대략 한 칠천 원 정도 됐었는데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요거를 이로 나누면, 아이씨, 또 계산을 해야 되나? 일삼팔칠칠 나누기 이, 그러니까 제 단가는 육천구백사십 원이에요. 그리고 이제 십일월 십육일에 백팔 주가 아마 더 들어올 거예요. 그러면 이백십육 주잖아요. 그죠? 이백십육 주고 지금 얼마니까? 칠천육백 원이니까 칠천, 칠천육백 마이너스, 어, 얼마를 하면 돼요? 뭐 대략 칠천이라고 합시다. 칠천, 칠천육백 마이너스 칠천은 거기다 곱하기 이백십육 하면 지금 저의 수익은 지금 십이만 구천 원이거든요. 그 세금 제외하고 한 십이만 원 정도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수익은 나고 있어요. 지금 수익은 나고 있는데 여기서 그냥 던져버리기에는 세, 기다린 세월과 분석한 세월이 좀 아까워서 일단 여기 최대거래 종가 육천구백 원을 넘어섰고 이 위에는 이제 매물대가 없다. 매물대가 없고, 그 다음에 이 빨간 선이 좀 중요한 선인데요. 이 빨간 선이 얼마냐면 음, 칠천구백 원 돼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그 어느 날 칠천구백 원을 넘어서게 되면 좀 우리가 모르는 그런 파동이 나올 것 같다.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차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 임원들이 막 다 매수를 했어요. 그러니까 주요 주주들이. 그래서 아마 무상증자를 받았으니까 대략 뭐 한 칠천 원에 받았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기업, 아, 직원들은 다 수익 중인 거죠. 근데 뭐 주당 육백 원 벌려고 그렇게 다 자기 회사 거를 뭐 매수했겠어요. 적어도 뭐 제, 그냥 저의 뇌피셜입니다. 요 구천 원에 한 두 배, 만 팔천 원까지는 기본은 가지 않을까, 간다라는 게 아니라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단 접근을 하고 있는 중이며, 일단 차트상으로 보면, 차트상으로 보면 그 케이탑 리츠처럼 모든 지표가 다 매수 신호를 보내고 있어요. 물론 이렇게 매수 신호를 보낸다고 해서 뭐 하진 않아요. 늘 급, 늘 급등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믿어볼 만하다. 그 다음에 이 꼬챙이가 눈에 띄어요. 꼬챙이. 꼬챙이가 뭐냐면 이십구 점 칠팔, 십오 점 구팔, 십칠 점 팔사, 십칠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상의 그 급등락률이 네 번이나 나왔었거든요. 그렇다면 이제 다섯 번째 나오는 어떤 그 날은 그게 뭐 내일 당장이 될지 뭐 내년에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게 나올 때까지 그래도 기다려봐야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어디만 뚫는다면 요 빨간 선, 요 빨간 선이 얼마냐면 요 빨간 선이 대략 한 팔천 한 사백 원 정도가 돼요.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어느 날 팔천사백 원을 넘어서면 저는 한번 끝까지 먹어보려고 해볼 것이고, 그냥 뭐 맞고 내려온다 그러면 그냥 매도하고 또 이렇게 매매를 뭐 이어나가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오늘 좀 수익이 났었던 동양물산인데요. 동양물산은 제가 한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. 나고 있는데 그냥 팔지 못했던 이유는 오늘 케이탑리츠처럼 그런 파동이 한 번은 나와야 될 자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못 팔고 있어요. 그게 어디냐면 제가 팔고 싶은 자리는 어디냐면 이천삼백 원, 사백 원 정도예요. 근데 거기까지 뭐, 뭐 제가 팔고 싶다고 해서 뭐 갈지는 모르겠지만 요 <sighs> 주봉의 차트를 보면 이 잘 선이 보이진 않으실 수도 있는데 이 보라색 선이 막 보여요. 이게 엄청난 저항이었던 거예요. 여기가 저항. 근데 그 저항을 뚫어버리고 첫 주거든요. 그러니까 내일이 금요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일 당장 천팔백 원 기준으로 상한가를 치면 이천삼백사십 원이에요. 상한가를 치면. 근데 만약에 치면 한 이천이백 원이나 삼백 원에만 매도해도 저는 좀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적어도 한 이천백 원에만 팔아도 전 좋습니다. 그래서 이천백 원에서 이천삼백, 사백 원 그 사이에 좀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한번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오늘을 당장 매도하지 않고 이렇게 이놈들은 단타를 치긴 했지만 또 여기 있는 수급을 믿어보면서 한번 한 번의 파동, 한 번에 이런 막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의 파동이 나올 때 그때 잘 수익을 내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더네이쳐홀딩스를 오늘 다시 한번 한 칠십육만 원 정도 매수를 했는데, 만약에 동양물산을 내일 뭐, 뭐 오 퍼센트가 저는 사실 목표니까 오 퍼센트 수익이 나면 매도하고 더네이쳐홀딩스를 좀 더 매수해볼까라는 생각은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, 무엇보다도 일봉으로 보면 아, 이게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트긴 한데 또 어떻게 저를 또 고통 속으로 넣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아, 지금 옆으로 삼 일을 기고 있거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때가 최대 거래였는데 일봉상 고가가 사만 칠천육백 원이에요. 사만 칠천육백 원인데 오늘 종가가 얼마예요? 사만 칠천팔백 원이잖아요. 그러니까 내일이 뭐 제가 몰라요. 저 갈지 안 갈지. 근데 내, 내일이 뭔가 급등 디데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저는 그냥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적어도 한 오만 오천 원 이상은 이 여기가 역사적 신고, 역사적 고가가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. 이거를 넘어서는 좀 파동이 내일이나 다음 주쯤에 초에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 내일 당장이라도 만약에 동양물산이 좀 수익이 나면 잘 매도를 하고 한번 더네이쳐홀딩스를 한번 공략을 해볼까 이렇게 생각만 좀 갖고 있습니다. 근데 만약에 내일 그냥 당장 올라가 버리, 뭐 급락을 하면 또 거기서 또 대응을 해줘야겠죠. 이 영상은 어떤 종목이 오르냐 내리냐가 아니라 어떤 자리에서 오르는지 한번 미리 한번 예상도 해보고, 아 오르면 아 오르는구나, 나중에는 더 자신감 있게 매매를 해봐야겠다라는 이제 생각을 굳혀나가기 위해서 올리는 영상이니, 괜히 자기 기준도 없이 이런 종목 매수했다가 큰 고통, 저도 큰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. 이렇게 저도 저 나름대로 원칙을 갖고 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제 영상 보고 어 되게 좋아 보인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막 매수하는 그런 미련한 행동은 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